피해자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피해자들에게.
죄송합니다.
성추행 혐의 인정하십니까?
혐의는 다 인정하여
왜 의사라고 속였습니까?
죄송합니다.
최숙현 선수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폭행 혐의 모두 인정하십니까?
네, 혐의 인정했습니다.
박용진 의원님, 한 선수, 꿈이 많은 어린 소녀를 정말로 본인의 인생을 포기하게끔 만들었던 주된 사람 중에 한 분의 어, 해명이랄까요? 방금 들으셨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그, 뭐, 본인이 이 사건 초기에 뭐, 그 자취를 감추고 사라졌었는데요. 그, 그 피해자가 엄청난 고통을 호소하고 또 그것을 저, 시정해 줄 것을 이것저것 요청하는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죽음에 이르게 됐는데, 어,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이제 가해 에, 입장에 있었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이 사실을 회피하기 위해서 도피까지 하고 자취를 감췄었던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 지금 가해자의 저런 모습을 보면서 어, 저 가해자의 직접적인 그 개인의 어떤 문제도 문제지만 우리 스포츠계 그리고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왜 이런 그 피해자들의 호소에 귀 기울이지 않고 피해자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그런 일이 발, 발생하지 않도록 중단되지, 중단되도록 그, 그 시점에 노력하지 못했나라고 하는 안타까움이 오히려 앞섭니다. 어, 제도는 제도이고요. 또 그 사회의 성숙도는 더 높아져야 되겠습니다만 어쨌든 어, 이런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을 어, 저지른 가해자들에게는 엄벌이 있어야 우리 사회에 또 다른 경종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경북지방경찰청이 경주시청 철인 삼 종 내 폭행 사건과 관련해서 감독과 여자 선수 B씨의 주거지 등에 압수수색을 실시했다라는 속보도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앞서서 저희가 예고 자막으로 부동산 뉴스에 대한 보도를 저희들도 오늘 준비를 해놓고 있었기 때문에 고지를 드렸는데 이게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또 여기까지라 부동산 오늘 준비했던 이야기는 오늘 못 보내드리고요. 내일 저희가 좀 더 보충해서 보도드리겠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